고일 이십일 년도 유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입니다. 자, 처음에 음, 두 문장 정도 체크한다 그랬고 이십육 번하고 뭐 이십칠 번 봐야 되겠죠? 이십칠 번 정도 본다. 이렇게 보고 자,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서 아래쪽에 두 문장 정도, 중간에 특별한 거 안 보이니까 이렇게 해서 연결해 봅시다. 자, 처음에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그랬더니 rather than이니까 오케이, 비교 대조지. 뭐라기보다는 뭐뭐 하지 않고서야 시도하는데 아이들을 처벌하는 거네. 그지? 뭐로? 낮은 점수 등급과 점수죠. 낮은 등급과 점수로 학생들을 처벌하기보다는. 자, 이렇게 왜 야단을 쳐? In the hope, 희망이야. 어떤 희망? 여기 대시 빠졌어요. 음. 아, 그것이 encourage, 아, 격려할 거다. 걔네들로 하여금 to 오투 동사, encourage 오투 동사, to give great effort, 더 큰 노력을 in the future, 미래에는. 이렇게 야단을 치면 야단을 치면 애들이 나중에는 더 노력을 많이 할 거다라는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처벌 하기도 하는데 이러지 말고 이 말이지. 이렇게 시도하기보다는. 자, 문장이 긴데 다시 이렇게 해서 한 덩어리 묶고 이게 낮은 등급과 점수로 학생들을 처벌하지 말고 처벌하기보다는 자, 선생들은 a better, had better 하는 게 낫죠. 동기부여하는 게 나아요. 학생들을 동기부여하는 게 낫대. 자, 대조 찾아볼까? 그러니까 처벌하기보다는 뭐 하는 게 낫다는 거야? 동기부여하는 게 낫다. 이렇게 대조지. 그럼 뭘 강조하는 거야? 동기부여. 그러니까 동기부여하래. 어떻게 동기부여하냐면 consider, 생각을 해. 그들의 work, 과제지, 과제. 학생들의 과제를 뭐 incomplete, 아, 불완전하다고 생각을 하고 and then, 그리고 나서 requiring, 요구하란 말이야. 추가적인 노력을 이렇게 하도록 요구함으로써. 오케이, 두 가지가 병렬이네. 또 여기도 considering A, requiring B야. 자, 학생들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방법이 두 가지인데 일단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이들의 작품 또는 여기서 과제가 incomplete, 불완전하구나. 그래서 추가적인 노력을 요구, 이걸 좀 더 해봐라. 이렇게 하라는 거지. 애들의 점수나 등급으로 아이들을 처벌하기보다는. 됐죠? 음, 첫 번째부터 어, 주장이 나온 거야. 첫 번째 이미 주장이 나왔어요. 뭐 하라고 얘기하는 거야? 동기부여하라고. 뭐 하지 말고요. 오케이, 처벌하기보다는 이렇게 나왔어요.
자, 두 번째, 어, 선생들은 학교가 나오지요. 오하이오에 있는 비치우드. 여기 선생들은 레코드 기록을 한다. 학생들의 점 등급을 뭐라고 A, B, C or I 이렇게 기록을 한대요. 자, 그러면 이 선생들은 음, 예시겠죠. 또는 근거야. 자, 뭐에 대한 근거냐면 이 동기부여하는 그 사례를 얘기하는 거죠. 학생들의 등급을 이렇게 구분을 한대. 자, 마지막에 I가 뭐냐 그랬더니 incompletion. 아까 여기 incomplete 나왔잖아요. 그러면 아이들의 과제를 뭐라고 일단은 생각을 해. 아이들이 어, incomplete 하구나. 그래서 애들한테 추가적인 노력을 하게끔 요구하는, 이제 그렇게 하라는 거야. 처벌하지 말고. 음, 자, 쭉 내려가서 아래쪽에 삼십 번으로 갑니다. 자, 비치우드 선생들은 뭐라고 reason 생각하냐 그랬더니 that 이하라고 생각한대요. 자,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들이 더 이상 accept, 여기서 they는 선생들이죠. 선생들이 substandard work이야. 과제인데 약간 기준, 어떤 표준보다 sub 아래쪽에 있는 work 과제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그러니까 잘 못한 과제가 있어. 그거를 받아주는 게 아니면, 받아주지 않으면 학생들은 will not submit, 제출하지 않을 거다. 그거를 제출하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한 거야. 처음부터 받아주지 않으면 애들이 그렇게 어 약간 어 기준에 미달한 과제를 제출하지도 않을 거다. 그렇게 생각한대요. 다시 and 그리고 with appropriate support, with는 뭐뭇을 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appropriate 적절한 어, support는 지원, 도움이지. 도움을 가지고 있으면 그들은 생각하는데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 똑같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여기 있는 they는 똑같이 선생들의 생각이야. 뭐라고 생각하냐면 학생들이 will continue to work. 아, 일을 계속할 거다 또는 노력을 계속할 거다. 언제까지? 그들의 퍼포먼스에 또 과제 수행이, 이게 주어, is satisfactory 만족스러울 때까지. 자, 다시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아, 일단 제출하지 않고 과제가 좀 떨어지는 거, 기준이 떨어지는 과제를 바로 제출하지 않고 적절한 도움을 주는 거야. 그러면 애들이 어, 계속 할 거란 말이야. 도움을 받아서, 그렇지. 만족스러울 때까지 계속해서 일을 하게 된다. 아, 그러면 위에서 했던 얘기 뭐다? 그렇지. 애들한테 뭐 하라고? 동기부여하라고. 음, 그거랑 연결하면 돼요. 자, 그럼 내용을 좀 정리를 해서 다시 한번 볼게.
자, 뭐라 그랬냐? 그러면 학생들을 뭐 하기보다는 그랬냐면 처벌이야, 처벌. 처벌하지 말고 뭐라고 그랬냐면 동기부여하라고 그랬어요. 동기부여. 그치? 성적과 점수로 처벌하지 말고 동기부여하래요. 그럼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는 동기부여인데, 자, 동기부여하면 어떻게, 동기부여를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그랬더니 뭐 어떻게 하라고 그랬냐? 첫 번째는 아직은 불완전하구나. 애들의 작품이 불완전하구나. 그래서 뭐 개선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어, 추가적인 노력을 하도록 해주는 거지. 추가적인 노력을 하도록. 이렇게 동기부여를 하는 거야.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학생한테. 자, 다시 올라갈게요. 자, 처음부터 한 번 더 연습해 보면, 자, 처벌하기보다는 학생들을 낮은 등급과 점수로 어떤 희망에서 그러냐면, 야, 그렇게 한다면 다시 여기 it가 뭐야? 이게 처벌하는 거죠. 이렇게 처벌하는 거. 그 처벌하는 게, 아, 애들을 자극할 거다, 뭐 격려할 거다, 뭐 더 큰 노력을 하도록 미래에는. 자, 이렇게 얄팍한 생각을 하지 말고 이 말이지. 이러지 말고 이러기보다는 아, 선생들은 뭐 하는 better, 뭐 하는 게 낫다? 동기부여하는 게 낫다. 학생들을 뭐 어떻게 일단 생각을 해. 애들의 에, 과제가 incomplete, 불완전하구나. And then 그래서 요구하란 말이야. 추가적인 노력을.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아이들을 동기부여하라. 그래서 이제 예를 들어주는 게 여기 있는 배치우도에 있는 선생들은 자, 뭐라고 그러냐면 아이들의 등급을 이렇게 A, B, C 또 그리고 or I 이렇게 구분을 하더래. 기록을 한단 말이야. 자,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자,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이냐면 received, 어, 받는 학생인데 어, I grade죠. I grade를 받은 학생은 I grade는 아까 incomplete이야. Are required to는 be required to 요구받다 그러면 뭐뭐 다시 뭐뭐 해야 한다 이렇게 의역한다. 뭘 해야 되냐면 do additional work이야. 추가적인 과제를 해야 한다. 추가적인 과제를 해야 돼요. 자, 추가적인 과제 계속 나오고 있어. 다시 처음에 뭐라고 그랬냐면 incomplete 하다 이렇게 만들라고 했어. 아, 그들의 작품을 그들의 과제를 미완성이라고 여기고 incomplete 이렇게 여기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노력을 하게끔 한다 그랬죠. In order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냐 그랬더니 bring 가져오게 하는 거죠. 오케이. 그들의 퍼포먼스 과제, 학생들의 과제 수행이 up to 어디까지? 어, unacceptable level. 아, 받아들여질 만한 수준까지 끌어올리도록 올릴 수 있도록 어떻게 하는 거야? 추가적인 과제를 하도록 하는 거야.
이렇게 동기부여하는 거지. 자, this policy, 이러한 정책은, 이러한 방침은 근거합니다. belief, 어떤 믿음에. 자, 어떤 믿음이냐면 학생들이 perform, 수행한다라는 거죠. At failure level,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약간 failure level이니까 낙제 수준으로 어, 이렇게 처음에는 애들이 뭐 제대로 할 리가 없다. 낙제 수준으로 수행을 하고요. submit, 제출을 한다. failing work이니까 과제인데 failing work은 어, 그지, 낙제 받을 만한 과제를 제출한다. In large part, 대개 because, 선생이 그것을 받아주기 때문에 말이야. 자, 여기까지 묶었어. 자, 길게 나오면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자, 어떤 믿음이냐면, 자, 여기 that은 동격이에요. 접속사고 뒤에는 완전하지. 이제 학생들이 어, 약간 엉망인 수준에 처음에 이제 하게 되면 엉망인 수준으로 하는데, 근데 그 엉망인 어, 과제를 제출을 하는 거야. 왜? 그 받아주니까. 응? 그러니까 대충대충 하게 된단 말이야, 처음에 애들이. 그래서 그러지 못하게 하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그런 엉망인 과제를 받아서 점수를 뭐 F 이런 거 주지 말고, 그러지 말고 아예 약간 불완전하구나. 그래서 다시 하게끔 하라는 얘기야. 음. 그래서 선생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그들이 그냥 무조건 받아주니까 안 되겠구나. 그래서 accept, 받아주지 않는 거야. 뭐를? 여기 substandard니까 기준 미달의 work, 작품들을 또는 과제들을. substandard가 위에 있는 failing과 같은 거지. 이런 낙제 받을 만한 과제들을 받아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겠어? 학생들은 제출을 안 하겠지. 그럼 제출 안 하면 어떻게 해? 어, 그럼 다시 뭔가를 해야 되겠지. And, 그리고 어, 앞으로 적절한 도움을 받으면 그들은 이제 생각하는데 뭐라고 하냐면 학생들이 계속해서 work, 노력을 할 거다. 언제? 그들의 퍼포 과제 수행이 satisfactory, 어, 만족스러울 때까지. 오케이. 동기부여해라. 어떻게 하라고? 어, 추가적인 노력을 할 수 있게끔. 자, 그 전제는 일단 애들의 과제는 뭐라고 생각해야 돼? incomplete 하구나. 그래서 추가적인 과제를 부여해라.